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겐네사렛 호숫가에 서 계시고 군중은 그분께 몰려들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였다. 그분께서는 호숫가에 대어놓은 배 두 척을 보셨다. 어부들은 거기에서 내려 그물을 씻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두 배 가운데 시몬의 배에 오르시어 그에게 무태서 조금 저어 나가 달라고 부탁하신 다음 그 배에 앉으시어 군중을 가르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시몬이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렇게 하자 그들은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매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다. 그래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고 하였다. 동료들이 와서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 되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사실 베드로도 그와 함께 있던 이들도 모두 자기들이 잡은 그 많은 고기를 보고 몹시 놀랐던 것이다. 시몬의 동업자인 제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그러하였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셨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그들은 배를 저어다 무태 대어 놓은 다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반갑습니다. 네, 얼굴 좀 펴세요. <laughs> 반갑지 않으세요? 예, 이렇게 눈이 좀 초롱초롱하고 이렇게 눈도 좀 마주치고 근데 막 이러고, 이러고 있으면 굉장히 저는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laughs> 아, 아무튼 오늘 복음 잘 들으셨죠? 네, 와닿는 것들이 있으셨어요? 네, 있으셔야 됩니다. 아, 제가 이제 신자분들을 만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어떤 의문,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확신이 아니라 어떤 의문을 갖고 사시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그게 불신인 것도 모르고 말이죠. 예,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아, 회개하는 삶이 가능은 한가? 나 안 되는데. <laughs> 또 나 흔들리는 신앙, 흔들리지 않는 신앙 가질 수 있을까? 나 평화로운 신앙 살 수 있을까? 이런 질문도 하고, 왜 노력하는데 변화되지 않는 거지? 정말 예수님이 변화시켜 주실까? 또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긴 한가? 만나면 행복해지나? 뭐 이런 질문도 하고요. 정말 기도를 하면 나 거룩해질 수 있나? 뭐 이런 질문을 합니다. 너무 공감하시는데 큰일 났네요. 이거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 놓고 고해소에서 와서 하는 고백이 뭐예요? 다 자포자기. 해도 안 돼요. 속상해요. 힘들어요. 어떡하죠? 점집 온 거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답을 안 해주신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죠? 답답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아, 근데 이런 우리의 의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오늘 바오로 사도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오로 사도가 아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느님의 은총으로 지금의 내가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들 가운데 누구보다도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하느님의 은총이 한 것입니다. 예. 얼마나 확신에 차 있습니까? 하느님의 은총은 절대 헛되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하느님의 은총을 받으면 우리는 반드시 다른 나가 됩니다. 그래서 말하잖아요. 하느님의 은총으로 지금의 내가 됐다고. 반드시 변화된다라는 확신을 지금 바오로 사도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헛된 은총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헛된 은총은 없고요. 반드시 은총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변화되기 원하시죠? 네. 어떻게 변화되고 싶으세요? 이거를 잘 설정해야 됩니다. 어떤 변화를 원하는가? 이게 잘 중요합니다. 이건 신앙적으로 명확합니다. 그게 오늘 제일, 이 복음에 나오는 얘기예요.
은총으로 변화된 사람들이 어떤 특징을 갖는가가 정확하게 나오는 겁니다. 보면 공통적으로 어떻게 됐죠? 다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이 됐습니다. 변화된 사람의 특징이에요. 반드시 변화됩니다. 일독서 보십시오. 제가 있지 않습니까? 저를 보내십시오. 네? 이렇게 얘기했고, 바오로사도 보십시오. 바오로사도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었죠. 오늘 베드로 어땠어요? 제자 돼가지고 복음을 위해 목숨을 바쳤죠. 그렇게 되고 싶으세요? 벌써 여기서 끝났어요. <laughs> 원하지 않으면 끝난 겁니다. 복음으로, 은총으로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은 복음을 선포했고 거룩한 삶을 추구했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되길 원하는 사람은 반드시 변화됩니다. 아멘 해야 되는데, 그죠? <laughs> 근데 변화되지 못한 채 하느님의 은총을 헛되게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우선 복음을 부끄러워합니다. 읽지도 않아요. 직장에서 성호경도 못 끕니다. 예, 선포할 생각이 없어요. 그러면서 변화를 요구해요. 될까요? 안 되죠. 그리고 성당에 와서도 평범하게 살고 싶어 합니다. 거룩하게 되고 싶지 않아요. 아, 그런 거룩함은 수녀님이나 신부님이 하는 거야. 나는 평범하게 살고 싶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예수님의 제자로 사나요? 아니요. 구경꾼. 제가 말했잖아요. 영적인 관광객. 와서 관광하고 가는 겁니다. 그냥. 예수님하고 상관없어요. 예수님이 따라오라고 하든 이거 하라고 하든 상관없습니다. 내 맘대로 다 해놓고 예수님 저 도와주실 거죠? 예수님을 종으로 부리는 삶을 사는 겁니다. 변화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아, 사실은 이천십팔 년도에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거룩한 소명으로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권고문을 내셨어요. 그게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입니다. 읽어보셨어요? 읽어보신 분? 부끄러워서 안 드시는 거예요? 네. 이 읽어야 됩니다. 거기 일 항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시며 그 보상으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우리가 창조된 이유인 행복을 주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그러저러한 평범한 존재로 안주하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이게 일 항이에요. 그러면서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옆집의 성인이 되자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계시고 험담만 안 해도 성인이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시죠. 그러니까 성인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모두에게 열려있는 소명이다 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부르심, 우리의 소명, 우리는 왜 이 세상에 태어났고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물어봐야만 하죠. 한 가지 이따가 같이 나눌 건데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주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전부를. 전부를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변화될 수 없다라는 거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복음을 보고 싶은데 오늘 복음의 내용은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평범한 어부가 거룩한 제자가 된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의 삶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평범했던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면 뭐가 돼요? 거룩한 제자가 됩니다. 원하세요? 네, 진짜죠? 네, 안 원하면 안 할 겁니다. 이거 얘기. <clears throat> 아, 보면 예수님께서는 두 배 가운데에서 이제 시몬의 배에 오르시고 무태서 조금 저어 나가달라고 부탁하시고 군중을 가르치시죠. 어, 이 행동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드로의 배에 탄 거예요. 그쵸? 이거 우리 삶에 적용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 인생의 배에 타고 싶은 겁니다. 태워주실 거예요? <laughs> 나 배 좀 타도 돼? 굉장히 자기 공간이잖아요. 그죠? 거기에 예수님이 타는 겁니다. 어, 예수님은 이것저것 부탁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신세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 만족하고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결정적인 우리의 삶의 전환을 위한 질문을 하시는 거죠. 아, 보면 깊은 데로 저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라는 이 말이 사실 베드로에겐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그물을 씻고 있었죠. 그물을 씻고 있었다는 것은 밤새 허탕치고 나서 이제 그물을 정리하고 이제 뭐 해야 되겠어요? 자러 가야죠. <laughs> 네, 지쳤잖아요. 실패를 경험했잖아요. 힘들잖아요. 그렇게 주저앉아 있잖아요. 우리 모습과 닮아 있죠? 네, 애썼지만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고 힘들어하는 우리의 모습. 근데 예수님께서는 내 말 듣고 한번 해봐. 지금 제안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개인적인 경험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제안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베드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해봐도 안 된다는 걸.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제안은 우리 삶에 적용하면 그래요. 너의 계획과 능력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이제 내 말대로 해볼래? 이겁니다. 우리는 보통 다 우리가 계획하죠. 우리가 다 우리의 능력을 키워서 모든 것을 준비해놓고 다 합니다. 그 다음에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합니다. 순서가 바뀌었죠. 아, 항상 하느님, 성모님은 그래요. 우리가 계획하고 뭔가를 해놓으면 다 흐트러 놓으십니다. 뭘 가르쳐 주시려고요? 의탁하는 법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봉헌하는 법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분께 의탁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순종, 우리의 절대적인 순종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얼마나 큰 능력을 보여주실 수 있는지를 오늘 보여주고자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배에 탔으니까 예수님이 이제 손님이었는데 이제 뭐예요? 선장인 겁니다. 내 삶의 주도권이 예수님으로 넘어가는 순간 우리 삶에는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요즘에 삶의 기적들 좀 많이 일어나세요? 매일 일어나야 정상입니다. 매일. 왜냐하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 기적이 안 일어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맡겼는데. 그렇죠? 생각지도 못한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겠죠. 아무튼 깊은 데로 저어가라, 나아가라 라는 얘기는 말하자면 인생의 더 깊고 넓은 바다로 내가 너를 초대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웅다웅 거기 살지 말고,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살지 말고 더 깊고 넓은 열린 그 삶으로 가자라는 뜻입니다. 아무튼 베드로에게 찾아온 예수님과의 결정적인 만남과 기적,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일상에서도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어... 정리하면 좀 그래요. 자신의 삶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보는 사람. 이 알아보는 사람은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얘기가 어디 나오냐면 이제 시몬 베드로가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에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자신의 삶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걸 한눈에 알아보는 거죠. 예. 근데 평소에 돈만 찾던 사람은 어떻게 했겠어요?
이야, 이 생선 팔면 다 얼마야? 기적을 못 알아보는 거죠. 그죠? 예, 자신의 능력으로 하지 않았는데 쏟아진 이 은총에 대해서 기적을 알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삶에 일어난 기적을 알아보면 자신을 만나러 찾아오신 주님을 알아볼 수 있고, 주님을 알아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자신이 얼마나 부당한 죄인인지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부당한 죄인인지를 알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신을 용서하러 오신 하느님의 자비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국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게 되는 거죠. 기적, 만남, 회개, 변화라는 공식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삶에서 기적을 못 발견하면 만날 수도 없고 회개할 수도 없고 변화될 수도 없습니다. 아, 아무튼 이 예수님께서는 이 만남을 통해서 베드로가 당신의 증거자가 되기를 이제 바라시는 거예요. 새로운 의미, 인생의 새로운 의미, 존재의 새로운 의미, 거룩한 삶으로의 초대를 하시는 거죠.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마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전혀 어렵게 얘기 안 하시죠. 너 낚시 잘하지? 너, 너 고기 잘 잡지? 그러면 이제 좀 다른 큰 거 좀 잡아볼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삶에도 똑같이 적용합니다. 여러분 뭐 잘하세요? 잘하는 거 있죠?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 있죠? 너 그거 잘하지? 그럼 그걸로 나를 위해서 한번 해보지 않겠어? 나 따라오지 않겠어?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일상적인 언어를 쓰십니다. 다시 돌아봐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기적이 일상적인 데서 일어난다는 증거가 뭐냐면 베드로는 고기 잡고 있었어요. 그죠? 그냥 일상적인 하던 일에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 삶에서 더 큰 삶으로 끄집어내시는 이 과정이 여러분의 삶에 고스란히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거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베드로는 배를 저어다 무태 대어놓은 다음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따라가요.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 모든 것을 가진 채로는 변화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 만약에 성당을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가진 게 더 많아지고 있어요. 나 이것도 더 필요하고 저것도 더 필요하고 이런 사람 변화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점점 필요한 게 없어져야 돼요.
예, 왜냐하면 예수님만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준비할 것, 더 갖춰야 될 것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버리는 때가 오죠. 그리고 또 예수님을 따라 나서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나서야만 변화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때요? 예수님은 안 따라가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예수님. 네, 전 고기 계속 잡을게요. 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뭘 따라가야 변화가 생기죠. 제자로서 살면서 옆에서 보고 배우고 체험하면서 변화가 되지 않겠어요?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은요, 아, 자기에게 필수적인 것들을 이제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반복되지만. 아, 예를 들면 오늘 보면 예수님의 기적을 봤는데 배가 필요하겠어요? 더 이상? 그물이 필요하겠어요? 고기를 많이 않게 하시는 분인데, 그쵸? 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점점 더 버릴 수 있게 됩니다. 가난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가난할 때 채워주시는 하느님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행복하여라, 가난한 사람들. 그죠? 그 행복선언의 얘기는 정말 예수님과의 만남을 그냥 고스란히 담고 있는 거죠. 아, 암튼 어제 첫 토요일이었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첫 토요일 신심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히 우리 성모님은 파티마 성모님이에요. 다섯 번의 첫 토요일을 꼭 봉헌해달라고 부탁도 하셨고, 너희는 나만을 위해 기도해달라, 위로해달라라는 말씀도 자주 남기셨죠. 어, 아까 제가 전부라고 얘기해드렸죠. 전부, 봉헌. 그러니까 우리가 성모님께 우리의 전부를 봉헌하는 겁니다. 티 없으신 성모 성신께 우리의 전부를 봉헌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 성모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주시느냐? 성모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내 삶의 전부로 여기도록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성모님께는 삶의 전부가 누구였어요? 예수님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모님께 우리를 봉헌하면 성모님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내 삶의 전부로 여기게 만들고 내 삶의 전부이자 사랑이라, 사랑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아름답죠? 그래서 봉헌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탁이 이렇게 중요한 것이고, 그렇게 할 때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고 성모님의 손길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전부를 안 하고 자꾸 조금만 하는 겁니다. 뭐가 아까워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기적도 안 일어나고, 이런 표현이 있어요. 성모님께 자신을 온전히 바치지 않는 것은 성모님의 손을 묶어두는 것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거룩한 삶의 부르심에 여러분이 동참하기를 바라고요. 그 예수님의 사명에 동참해서 어, 정말 큰 기적, 고기를 많게 한 기적이 아니라 내 삶이 변화되는 기적. 네, 내 삶이 변화돼서 정말 예수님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는, 네, 거룩한 삶, 변화된 삶, 아, 정말 신앙으로 내가 바뀌었구나라는 것을 체험할 수 있는 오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